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아토르 모빌리티의 조입니다. 오늘은 제 앞에 이렇게 큰 상자가 있는데 영국에서 왔습니다. 영국 아마존에서 주문했고요. 제가 갑자기 어, 스쿠터에 꽂혀가지고 다시, 옛날에 제가 스쿠터 사업을 좀 했었다고 얘기를 했었나요? 아무튼 다시 꽂혔어요. 근데 제가 오토바이를 타다가 어, 교통사고가 난 뒤로 이제 어깨 한번 부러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두 달간 입원을 했었었어요. 어, 그 이후로 제가 오토바이를 다 정리를 하고 안 타고 있다가 어, 이제 어깨가 회복하니까 어, 한 어깨 회복한 지 한 일 년 됐나? 어깨가 회복하고 나니까 또 오토바이를 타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중고로 베스파를 질렀어요. 예. 그래서 <laughs> 예, 좀 뭐 큰 차들은 타고 싶지가 않고 무서워가지고 그냥 조그만 스쿠터를 하나 샀습니다. 오토바이를 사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 저희가 오토바이를 사고 나면은 가장 먼저 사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이거죠. 예, 한번 보여드리게요. 이 박스가 너무 커가지고, 어이구, 박스가 너무 크네요. 이렇게 박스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영국에서 온 박스. 네, 여기 딱 써있죠. 베스파예요. 베스파. 베스파 레드라는 헬멧인데, 아, 이게 베스파 스쿠터 모델 중에는 최상위 하이엔드 모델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구백사십육 시리즈예요. 구사육. 네. 이게 천구백사십육 년에 나온 베스파가 처음 나왔나 아마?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기념해서 만든 모델입니다. 그래서 거기 그 중에도 이, 이 제품은 지금 레드라고 써 있잖아요. 적십자랑 이제, 어, 아이폰 레드처럼 이제 수익의 일정 부분을 예, 기부를 하는 형태로 제작된 레드 헬멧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일단은 하나는 제 여자친구를 위해서 샀고요. 하나는 제 헬멧입니다. 사이즈가 <clears throat> 다르고요. 예, 요게 제가 하도 궁금해가지고 먼저 뜯어봤어요, 솔직히. <laughs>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헬멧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 개인적으로 너무 빨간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 채널, 비아토르 모빌리티 채널을 그저껜가 바꿨는데 이제 다시 시작하면서 그 구사육 모델, 베스파 구사육 모델을 채널 아트에 박았어요. 너무 예뻐요. 저 완전 꽂혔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비싸가지고 못 사고 있어요. <laughs> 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거의 뭐 승용차 한 대 값이라서 예, 한 이천만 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레드 모델은.
그래서 아무튼간에 어, 꿩 대신 닭이라고 헬멧으로 만족을 했습니다. 이 헬멧은 가격이 뭐 구매대행 업체들 통해서 사면은 되게 비싸더라고요. 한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정도 가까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아마존 직구로 한 한국 돈으로 한 삼십만 원 정도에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그냥 하프 페이스 헬멧이에요. 하프 페이스 헬멧인데 풀 커버도 아니고 하프 페이스지만 어, 풀 페이스죠. <laughs> 풀 커버래. 야, 아무튼간에 하프 페이스 헬멧인데 되게 예뻐요. 그냥 저는 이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빨간, 사실 제 진짜 좋아하는 레드 중에 이 레드는 정말 예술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베스파 이렇게 제 얼굴에 자꾸 초점이 맞아가지고 네, 네, 이렇게 보이시죠? 이제 이 레드 헬멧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인도 너무 예쁘죠? 그냥 딱 베스파 감성 아닙니까? 베스파 로고가 뒤통수에 딱 있고요. 레드라고 딱 써있어요. 아이폰 레드 같이. 예. 사실 오토바이가 중고로 사가지고 그게 <laughs> 백만 원 주고 중고로 샀거든요. 좀 많이 싸게 샀어요. 되게 좋은 분을 만나가지고 싸게 샀는데 되게 연식이 오래된 거죠. 십이 년식을 샀으니까. 예. 그냥 한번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예, 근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토바이도 나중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십이 년식이라서 뭐 크게 정보성은 떨어지지만, 예, 그냥 기념 삼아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예. 택도 아직 안 뜯었습니다. 여자친구 오면은 같이 쓰려고, 예. 이렇게 아주 예쁜 헬멧이에요. 예. 근데 뭐 이게 사실 뭐 얼마나 튼튼하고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뭐 나쁘진 않겠죠. 일반 뭐 한 오, 육만 원짜리 헬멧이랑은, 예, 퀄리티가 다를 거라고 기대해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헬멧에는 기능이 하나 있어요. 바로 선 바이저가 있습니다. Sun visor. Sun visor라 그러나? 요 고글이 있어요. 이렇게. 예, 눈만 딸랑, 예, 이렇게 가릴 수 있는 고글이 있지요. 예, 요런 식으로. 이게 너무, 이게 되게 잘 보여요. 이게 싸구려들을 쓰면은 여기 막 블러, 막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아무래도 좋은 걸 썼겠죠. 예. <laughs> 아무튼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laughs> 그러면은 꼭 마치, 어, 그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뭐라 그럴까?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제가 약간 옆장구라서 이렇게 보이네요. <laughs> 네, 웃기죠? 좀 많이 웃기죠? 네, 그래서 요걸 이렇게 내리면 돼요. 자, 네. 프레시맨 같죠? 프레시맨. 네. <laughs> 이렇게 잠그면은 또 도로록 하고 잠깁니다. 요걸 좀 떼야 되는데, 아, 이게 정말 너무나 아깝네요, 쓰기가. 이 광이 기스가 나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저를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헬멧인데 <clears throat> 뭔가 요 쿠션 같은 것들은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돼 있네요. 예, 탈부착이 가능하네, 합니다. 근데 요 안에 거는 안 벗겨지고요. 요 겉에 있는 것들만 좀 벗겨집니다. 이렇게 요것도 떨어, 떨어지고요. 예. 머리에 닿는 부분, 그 부분은 세척이 가능하네요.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좀 더울 것 같긴 하네요. 더울 것 같긴 해. 그리고 이게 이렇게 어, 뭔가 짱짱합니다. 그래서 뭐 벗고 쓸 때 좀 편하네요. 이게 눌리, 이렇게 막 안 움직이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벌어져요. 잘. 네. 잘 만든 헬멧 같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헬멧을 한번 소개를 <laughs> 시켜드렸는데, 여러분 항상 그 오토바이를 탈 때는 헬멧을 꼭 착용하고 하셔야 돼요. 벌금, 벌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제가 교통사고를 한번 심하게 났어요. 진짜. 예, 이 차선에서 어, 저는 이, 이쪽으로 일 차선으로 가고 있었는데, 아, 이 차선이죠. 이 차선으로 가고 있었는데, 이 차선으로 가면서 저는 우회전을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왼쪽에 달리던 차가 제가 들어오는데 저를 오른쪽으로 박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오토바이가, 제가 그때 야마하 트리시티 백이십오 씨씨 그 삼 륜 차를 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면서 그 삼 륜 차니까 망정이었지, 차를 되게 좀 심하게 갑자기 이게 좌측 깜빡이 켜고선 가다가 저를 추월하더니 저를 들이받았습니다. 어, 진짜 놀랬어요. 예, 기절했었어요, 잠깐. 그러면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우회전 하려고 그랬죠. 근데 이 차는 직진해서 좌회전할 것처럼 하다가 좌회전 깜빡이를 켜고 왔어요. 가다가 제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쪽으로 쳤어요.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떼굴떼굴떼굴 굴러가지고, 예, 어깨로 쿵 떨어지면서 어깨가 <clears throat> 부러졌었어요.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어, 다행히 지금은 뭐 완치가 되는데 비가 오거나 막 좀 찌뿌둥하면은 아직도 좀 욱신욱신 거리는 그런 게 있어요. 그 교통사고 나면은 <clears throat> 그 과실이 이, 완전 이 차가 백 퍼센트 잘못한 걸로 나가지고 제가 다 보상을 받긴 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일을 못했어요. 일을 못해가지고, 근데 제가 자영업자다 보니까 뭐 급여나 뭐 이런 게 <clears throat> 정확히 책정이 안 돼가지고 보상을 제대로 못 받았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저도 뭐 금방 낙했거니 처음이다 보니까 그랬는데, 여러분 꼭 교통사고 나면은 아, 이거를 합의를 할, 한꺼번에 보지 마시고 그냥 치료를 계속 하세요. 예, 치료를 계속 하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너무 성급하게 합의를 해가지고, 예, 보상도 제대로 못 받고, 예, 두 달 동안 일 못하고, 그때 사업이 엄청 성장기에 있었는데 그래서 사업이 완전히 정체돼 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었죠. 아무튼 운전하실 때는 항상, 운전이래, 오토바이 타실 때 항상 헬멧 꼭 착용하세요. 정말 제가 헬멧을 안 썼으면은, 그때는 풀 페이스 헬멧을 쓰고 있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얼굴 쪽은 전혀 다치지 않았고 어깨가 떨어지면서 어깨 쿵 하고 그 충격에 뒤로 한번 쿵 했거든요. 근데 헬멧을 쓰고 있으니까 아, 그래도 다행이더라고요. 그게. 근데 놀래가지고 약간 살짝 기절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깨 부러지고 다리 쪽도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잘 걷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충격에. 예. 근데 그 당시에 그 아주머니가 그랜저 타고 있었는데 아주머니였어요. 그 부부였어요. 그 아줌마가 운전하고 있었어요. 남편분이랑. 안 나오시더라고요. 놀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안 나와서 저는 지나가시던 어느 행인분이 그 구급차 불러주셔가지고 빨리 병원으로 가서 치-, 조치받고, 어, 한 두 달 동안 입원을 했었죠. 아무튼간에 여러분 진짜, 예, 오토바이는 나 혼자만 좋아, 어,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교통사고는, 모든 교통사고들은. 그래서 항상, 어, 조심히 타셔야 돼요. 조심, 진짜 조심히. 그래도 사고가 나면 크게 다칩니다. 저도 첫 교통사고, 아니, 교통사고 한 번 난 적이 있긴 있었는데, 그 전에 청평 가다가, 예, 어, 양평이었나? <laughs> 아무튼 가다가 오토바이 타고 준모 오십 씨씨 타고 그때 어렸을 때, 어, 가다가 사고가 났었는데, 그때는 제가 박았었어요. 앞차에. 딴짓 하다가. 예, 그래가지고 뭐 그냥 아저씨 보내드리고 저, 저 혼자, 예, 그거였죠. 뭐 피 질질 흘리면서 친구네, 그 친구랑 같이 타고 가고 있었는데 가서 잘 놀았습니다. 뭐 크게 다치진 않았었어요. 아무튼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이게 오토바이 사고가 나보니까 정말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항상 헬멧 꼭 착용하고 안전장비를 하고 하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저도 그게 불편하고 번거롭고 그래가지고 잘 안 하는데, 어, 가급적이면 안전장비들 뭐 이렇게 팔보호대나 무릎이랑 손목, 팔목 보호대 정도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어, 오늘도 혹시 오토바이 타고 계시는 분 있으면 즐거운 라이딩 하시고요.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근데 뭐 오토바이 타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덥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저는 스쿠터를 타고, 예, 서점에 가서 이제 비아토르, 어, 뭐야, 시즌, 비아토르 티비 시즌 투, 비아토르 티비 시즌 투에 어제 제가 몰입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거기에 대한 고민을 구체적으로 해보지 않은 상태로 찍어가지고, 어, 자세히 알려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서점에 가서 저와 같은 고민을 했던 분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그 내용을 저 나름대로 소화를 한 다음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아무튼 즐거운 하루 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